청년의 상상이 평화가 된다. 지금부터 이공이일 대한민국 청년 평화경제 오픈랩 프로젝트 최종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청년의 아이디어가 한반도 평화에 한 걸음 더 다가가기를 바랍니다.
오늘 저희 청년들이 그 담을 허물고 여러 가지 우리 삶의 이슈, 생활의 이슈를 가지고 접근하는 걸 보고 굉장히 놀랐고요. 역시 이제 저, 저 친구들이 우리 공동체의 미래를 짊어질 어, 친구들이라는 믿음이 참 많이 생기는 하루였다고 생각합니다.
청년들의 남북 평화 경제에 대한 관심이 일상으로 문화로 끌어들일 수 있는 아이템이 구체화되어서 나올 줄은 잘 몰랐는데 기대 이상이었고요.
평화 경제라고 하는 것이 담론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볼 수 있었던 그런 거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정말 작은 씨앗 수준에서 시작을 했는데 컨설팅 과정도 거치고 시드머니 지원도 받고 하면서 정말 사업적으로 많이 배운 것을 떠나서 인생 차원에서도 정말 많은 것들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그저 생각만 했던 것들을 그냥 내 손으로 하나하나 만들어가했던 과정이 즐거웠고, 최종적으로 이제 발표하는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그 기간들이 저는 이제 앞으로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